수염은 은인이자 원수, 수염을 남긴 이유. 짧은 두 편이 이어집니다. 일 화 수염은 은인이자 원수. 어느 고을에 술을 매우 좋아하는 공기라는 양반이 살았습니다. 그가 술을 즐기면서 언젠가부터 머리숱이 자꾸 줄어들더니 급기야 삭발한 것처럼 대머리가 됐으나 수염은 여전히 길었습니다. 한 친구가 찾아와 그를 보고서 놀리듯 한마디 했습니다.
같은 몸뚱이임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턱에는 털이 생기고 머리에는 생기지 않는가?
그 말에 공기가 답했습니다.
자네는 그걸 모르는군. 이는 술이 남긴 후유증이라네.
공기의 알쏭달쏭한 답변에 친구가 또 물었습니다.
그럼 어째서 술이 머리에만 화를 남기고 턱에는 남기지 않았는가?
친구가 연신 의문을 나타내자 공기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대는 술 취한 자의 앓는 소리를 듣지 못했던가. 누구든 술을 마신 후 늘 머리가 아프다고 할 뿐 턱이 아프다고 말하지는 않지. 이로 미뤄 아픈 곳은 화가 미치고 아프지 않은 곳에는 화가 미치지 않지. 그러하기에 내 털은 머리엔 나지 않고 턱에만 나는 것일세.
공기의 그럴듯한 해명에 친구는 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또 어느 날 그가 여강에서 뱃놀이하다가 그만 물에 빠졌습니다. 사공이 급히 손을 뻗어 머리털을 쥐려다가 못하고는 수염을 쥐어서 건져냈습니다. 배 위에서 한숨 돌린 공기는 자신의 수염을 어루만지면서 간신히 목숨 건졌음을 자축했습니다.
고마워라, 수염이여. 내가 아니었다면 난 필경, 멱라수에 몸을 던진 초나라 시인 굴원과 함께 놀았을 것이다.
그 뒤 공기는 함께 공부한 동접 권안세와 함께 늦은 나이에 급제했습니다. 두 사람 나이는 비슷했으나 권안세의 수염은 하얀 데 비해 공기의 수염은 검었습니다. 임금은 하얀 수염을 보고 권안세의 관직을 더 높여 우대했습니다. 관직은 관원에게 주는 봉급을 이루는 말이니 나이가 훨씬 많은 줄 알고 권안세에게 더 많은 월급을 준 것입니다. 공기는 집에 돌아와 자기 수염을 어루만지면서 말했습니다.
원통하구나. 너는 의당이 휘어질 때가 됐는데도 휘어지지 않아서 나로 하여금 좋은 벼슬을 얻지 못하게 만드는구나.
그는 어느 날 술에 취하여 수염을 쓰다듬으면서 친구에게 우스개 말을 했습니다.
이 물건은 내게 은인이자 원수라네. 여강에선 내게 덕이 됐고 권한세의 일에는 원통했으니 말이야.
수염을 남긴 이유. 베리라는 선비는 젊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점술을 많이 믿었습니다. 어느 날 점쟁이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선생의 운명이 아무 해, 아무 달, 아무 날에 이르면 흉할 것입니다.
베리는 그날이 되자 노를 만들고 그 안으로 들어가 누웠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슬퍼하며 밤새도록 곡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날 죽지 않았습니다. 이튿날 관에서 나온 베리는 점쟁이의 점괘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판단했습니다.
내가 관으로 미리 들어가 누운 덕분에 큰 효과를 얻은 게 분명해.
베리는 여전히 신뢰하는 점쟁이를 찾아가 또 운세를 점쳤습니다. 점쟁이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선생은 아무 해, 아무 달, 아무 날에 흉할 것이나 만일 승려가 된다면 그 난을 면할 것입니다.
베리는 목숨을 보존하고자 머리를 깎고 단지 수염만 남긴 채 중이 됐습니다. 그러자 유학자들이 한 목소리로 그를 비난했습니다.
베리는 유학을 등지고 중이 됐으니 우리 모두 그를 배격하는 게 마땅합니다.
사방에서 비방하자 베리는 유교를 버린 게 아니라며 다음과 같은 시를 읊었습니다.
머리털을 깎은 것은 처자를 멀리하며 수염을 남긴 것은 사내를 나타내기 위함이요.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